울버햄튼의 에이스 황희찬이 멀티골로 재계약 축포를 쏘아올리며 진가를 발휘했습니다. 울버햄튼은 28일 영국 브렌트포드의 지테크 커뮤니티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3-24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19라운드 브렌트포드와의 경기에서 4대1로 대승을 거뒀습니다. 이번 승리로 울버햄튼은 2연승을 달리며 프리미어리그에서 11위에 뛰어올랐습니다. 울버햄튼은 전반 13분 마리오 르미나가 헤딩으로 선제골을 넣으며 기선제압을 했습니다. 기세를 탄 울버햄튼은 1분 만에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이번에도 황희찬이었습니다. 황희찬은 상대 수비수의 실수를 눈치채고 골키퍼를 향해 달려가 공을 가로챈 뒤 빈 골대에 쉽게 넣으며 추가골을 만들었습니다. 브렌트포드는 전반 16분 요아네 위사의 골로 한 골을 만회했지만 황희찬의 활약으로 울버햄튼은 다시 도망갔습니다. 전반 28분 황희찬은 후방에서 길게 올라온 공을 한 명의 수비수를 제치며 오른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아쉽게도 황희찬은 전반 추가 시간 상대 선수와 경합하다가 허리에 통증을 느껴 교체되었습니다. 황희찬이 빠진 울버햄튼은 후반 34분 황희찬과 교체된 벨레가르드가 쐐기골을 넣어 4대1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이날 황희찬은 4경기 만에 리그 9 10호 골로 득점 순위 공동 6위에 올랐으며 EPL 입성 후 첫 리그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황희찬은 2골, 슈팅 2회, 슈팅 정확도 100%, 패스 성공률 77%, 드리블 성공률 50%를 기록했습니다. 황희찬은 전반전을 다 뛰지 않고도 축구 통계 매체 풋몹에서 평점 8.7점으로 양팀 통틀어 가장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한 이날 경기의 최우수 선수로 선정되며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리다뉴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